언니 5초 드라마도 좋아하잖아.
5초 드라마. <laughs> 5초 드라마에 웃는 사람 근데 얘밖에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드라마인데 5초예요.
해보자, 해보자.
아, 뭐 그때 그랬다고? 예, 그치? <laughs> 그리고 전에 전화?
전화 받아야지, 전화.
전화 뭐지? 너가 해봐. 5초 드라마.
뭐라고?
이게 끝! 뭐해?
어, <laughs> 언니.
<laughs> 못 본 척 하지 마.
아니, 언니.
어.
이게 뭐야, 이게?
아, 왜 오늘
언니 너무 멋부리고 오신 거 아니에요?
약간 이제 평소 내 스타일.
네?
이제 평소 내 스타일. 이제 그 초록 가방 버리고 오늘 친구를 이제 또 중요한 친구를 만나잖아, 오늘.
초록 가방 버렸어요?
넌 처음 보는데, 오늘?
아, 빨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오늘 이제 또 수지 씨가
오!
수지 씨가 오늘 오는 날이기 때문에 오늘 어떤 수지의 그 스타일로 한번 입어봤어.
언니가 이럴 때 진짜 너무 신기해요. 근데 수지님은 얼마 만에 만나시는 거예요?
얼마나 만났냐고? <laughs> 우리 이제 우리 한 1년 만에 보는 것 같은데? 아니, 몇 달 만에, 몇 달 만에.
그래요?
1년은 아니구나. 이건 너무 거짓말이었다.
인스타에 올리시지 않았어요? <laughs>
인스타에 사진 올렸잖아. <laughs> 두 달인가? 한 달인가? 응.
아, 근데 인스타에 언니 핸드폰 찾은 거 올리셨던데요?
아, 핸드폰 찾았습니다. 핸드폰에 관해서 이제 많은 분들께서 이제 컴플레인이 좀 끊이지 않았어요. 정말 항의가 너무 빗발쳤는데 저희 언니하고 합심해서 가구를 분해해서 찾아냈습니다.
와, 어디 있었는데요? 가구를 보냈어요?
아, 어떤 옷방과 침대와 어떤 이런 그래서 그걸 다 빼가지고 이제 뭐 이렇게 해서 언니가 찾아줬다는 거.
그럼 지금 쓰는 핸드폰 어떻게 하실 거예요?
지금 이제 쓰는 핸드폰을 이제 바꾸려고. 이게 내가 사기를 당했어. 이게 가짜 배터리가 들어가 있대.
어?
그래서 발열이 돼가지고 갑자기 핸드폰이 꺼진 거야.
아, 그래요? 어?
그래서 아무튼 나 바꿔야 돼.
아니, 근데 단통법 폐지된 거 아세요?
근데 나는 그 얘기를 들었는데 난 그거 뭔지 잘 몰라.
저 이번에
사람들 다 모를걸?
단통법 폐지되고 아이폰 16으로 바꿨거든요?
오, 고맙습니다.
쿠팡보다 한 90만 원 정도 싸더라고요. 그게 아니고!
응.
<laughs>
90만 원이 어떻게 싸?
제가 아정당이라는 어플을 미리 카톡 친구 해놨었는데, 아, 맞아요.
원빈 씨가 모델인 그 아정당?
아시는구나. <laughs> 근데 알람이 계속 오더라고요.
응.
그래서 제일 쌀 때 샀는데 아이폰 지원금 170만 원까지 받을 수 있대요.
음. 음.
핸드폰 대란 뜨면.
진짜요?
네. 그래서 지원금도 전 당일에 받아서 이거 보이시죠? 저 지금 케이스티파이 딱.
그럼 난 할래.
<laughs> 지금 한번 아정당에 전화해서 물어볼까요? 저도 자세히 기억이 안 나가지고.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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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반갑습니다. 아정당 상담사 진송입니다.
아는 동생이 지원금이 170만 원까지 나온다고 하는데 맞나요?
아, 네, 맞습니다, 고객님. 카톡이나 아니면 메신저 친구 알람을 해주시면 대란일 때마다 미리 알람을 받고 제일 저렴하게 구매 가능하실 수 있으시거든요.
휴대폰 말고 다른 상품도 있나요?
휴대폰뿐만이 아니라 신용카드부터 저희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 등 최대 148만 원까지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현금은 언제 받을 수 있어요?
저녁 10시 안으로 입금해드리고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정당 화이팅!
네.
10시 안에 준다는데?
거봐요, 언니. 저를 의심하시는 거예요?
그게 아니고. 아니, 이걸 모르고 있으면 아깝잖아.
<laughs>
손해잖아. 뭐 이사, 청소 서비스 같은 거 필요하면 다 혜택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나부터.
근데 저희 수지님 언제 오세요?
수지 선물부터 사야 돼.
근데 여기 2층에 소품샵이래요. 여기 올리브유가 되게 유명하다는데.
여기 올리브유 내가 전참시에서도 썼었잖아.
아, 그래요? 썼어.
응, 쓰고. 카르파초 할 때도 쓰고 항상 쓰는 브랜드. 위에 굿즈샵 가서 얼른 저기 선물 사고 그리고 만나러 가자.
가볼까요?
수지를.
평소에도 선물 많이 주고 받으세요?
나는 좋아하지. 선물 주고 받는 거.
주로 뭐 주세요?
수지랑은 이제 우리 둘 다 요리 같은 거 좋아해가지고 참 뭐 그릇 같은 거 줄 때도 있고, 아니면 막 이제 전에 이제 여우주연상 받았을 때 같은 경우에는 꽃인데 가죽으로 된 꽃, 그런 약간 인테리어 소품 그런 거 선물 많이 하는 편이고.
오, 우와. 오,
아니 요즘에 이렇게 스틱으로 많이 먹잖아. 근데 이거는 많을 것 같아. 얘는 이런 거 잘 챙겨 먹어. 이것도 예쁘다. 이것도 우리 집에 있잖아.
오. 진짜 애용템.
응.
근데 저 텀블러 너무 예쁜데요?
응? 사줄까? 골라 하나 사줄게. 무슨 색 할래?
아, 저 주황색.
오케이. 이거 주황색 하나만 따로 일단 포장해주세요. 그럼 요거 하나 일단 주시고요. 이거 샷잔이랑요. 요것도 주세요. 이거 이 색깔로 하나만.
네?
거기다가 이걸 넣으려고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이거 포장하고 가자. 이렇게 하니까 그래서 넣어서 갖고 가서 이걸 딱 빼서 주는 거야. 갑시다. 안녕히 계세요.
아, 근데 확실히 진짜 예쁘긴 하다. 그러면 원샷만 시네마로 찍을까요?
화보 찍고 왔으면 얼마나 예쁠까? 또. 아, 사람들은 모르겠지만 이게 여자인 친구여도 이 수지뷰에 있으면 <laughs> 되게 좋아. <laughs> 왔나 보다.
안녕하세요.
왔어?
안녕.
어머, 세상에.
Hi.
아니 화보를 찍고 옷을 안 갈아입고 온 거야?
새롭게 갈아입고 왔지. <laughs>
나도 오늘 약간 완꾸인데
가을가을이 완꾸네. 예쁘네.
샵에서 메이크업을 안 끝내주더라고. 너랑 찍는다니까.
눈에 뭐가 났어?
아니야. 신경 쓰지 마.
언니 이거 선물.
뭐야.
언니 얼마 전에 생일이었잖아.
너 문자도 안 했잖아.
그래서.
찔려하고 있을 줄 알았어.
뭐야?
선물.
아, 진짜 웃겨. 뭐야.
야, 이거 까보기 하자.
서로 선물 까보기 하자. 까보기 하자.
일단 앉아. 아니, 왜 이렇게 예쁘게 하고 와?
예쁘게 하고 와야지.
미쳤어? 아, 진짜. 아, 내가 방금 그 얘기했거든. 나도 여자인 친구여도 수지view 되게 좋다고.
수지view. <laughs> 나도 현아view 좋은데.
수지view. 아, 현아view. 현아 오늘 스타일 어때?
너무 예뻐. 오늘 가을 여자네.
너 너무 예뻐.
언니 너무 예뻐.
<laughs> 야, 이거 까봐.
안 까보자. 이게 뭐지?
이거 올리브 오일이야. 내가 좋아하는.
올리브 오일?
요리를 또 좀 하니까 수지가 요리를 좀 하거든요. 네.
좀 하거든요. 와, 귀엽다.
귀엽지?
<gasps> 해외 갈 때 가져가야겠다.
오.
<clears throat> 나 내일 가거든.
그럼 돼. 왜 촬영이 안 끝나, 너? <laughs> 지금 몇 년째 촬영이 안 끝나. 네, 선물 까볼게, 이제.
이제 언니가 까봐.
우리 수지가 항상 매년 제 생일을 풍선으로 맞이해주다가 이번 생일은 바빴어요.
좀 바빴가지고.
어? 나 이런 거 좋아하잖아. 아, 오케이.
이따가 일단 먼저 이거 까보자.
이게 뭐야? 아! 내가 좋아하는 거네. 잠옷.
잠옷.
<laughs> 잠옷. 아니, 나는 알잖아. 잠옷 위아래 세트 항상 매번.
테토녀네.
잠깐만. 나 이 잠옷 있는 것 같아.
그래? 나 커플로 산 건데?
네가 사주지 않았냐?
아, 아니야.
아니야? 아, 이거 예쁘다.
예쁘지?
이따 먹다가 좀 이제 배에 힘주기 힘들어지면은 이걸로 갈아입어야겠다.
그걸로 갈아입어. 셔츠인 척하고.
바지도 한번 입어볼게요. 여기서. <laughs> 너무 너 갈아입고 싶지 지금.
갈아입고 싶지, 언니 지금? <laughs> 나도.
응. 너 근데 약간 화려하게 입었는데 잘 어울린다.
진짜? 연예인 같이 하고 와봤어.
어머, 오늘 진짜 연예인같이 하고 왔네.
왜냐면 계절감 전혀 없는.
나 솔직히 내가 솔직하게 얘기할게. 샵에서 내가 뭐라고 했냐면 수지는 내 친구니까 샵을 안 갔다 올 거다 얘는 분명히.
근데 나는 풀메 꾹꾹꾸에 막 털 달고.
근데 풀메 지금 꾹꾹꾹. 나는 약간 강남 스타일, 가을 여자 스타일. 그래서 이렇게 입었는데 편지 읽어봐도 돼?
읽어봐도 돼.
술부터 시킬까?
일단 시킬까?
생맥 2개 먼저 주세요.
네.
네네. 아, 항상 먹던 걸로.
나 어도로 해가지고 언니가 너무 좋은 거야.
잘했지? 우리 좋아하는 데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자주 오던 데인데.
너 너무 예쁜 거 알겠는데 너 지금 미소가 너무 예쁜 척이 심하거든?
응.
너 촬영하다 와서 그 장착된 거지?
아, 나 화보 찍고 와가지고 아직 남아있어?
그러니까 톤부터가 일단 일하다 온 사람 톤이야. <laughs> 일하다 오면 이렇게 약간 사람이 이렇게 좀 이렇게 올라가 있잖아.
약간 좀 떠있고.
수고하셨습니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안녕하세요. 이거 하고.
안녕하세요. 아, 너무 예쁘게 잘 나왔는데 저 갈게요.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
맞아, 맞아.
근데 지금 약간 거기에서 이제 아직 장착돼 있어. 연예인 풀착장애.
불편하지, 지금? 계속 이러고 있지?
불편한 게 아니라 좋아. 난 수지view 좋아해. 여기 카메라나 여기 줘보세요. 수지view.
<laughs> 수지view.
아니, 굉장히 좋아요. 수지view가. <laughs> 여기 수지view. 여기 view 맛집이에요. 여기 사실은.
<laughs> 나도 현아view 찍어줄게.
<laughs> 왜 널 찍어? <laughs> 저 이제 수지뷰 굉장히 좋아요, 여러분.
네. 아, 웃기네.
아무튼 이 현아의 줄게가 요즘에 굉장히 핫해.
나 재밌게 봤잖아.
뭐 재밌게 봤어?
그 안재현 씨 나온 편이랑 희령 언니 나온 편도 봤고.
다 봤네.
다 봤지.
희령이 이거 포크 이거가 240만이 나왔대. 안 봤네. 하여튼 입만 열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봤는데 좀 이렇게 빠르게 봤어.
빠르게 봤어. 일단 이렇게 짠 하면서 우리 좀 이제 일톤을 조금 이제 내려볼까?
내려볼까?
너 요즘에 친구 많아? 많더라?
누가?
너?
나? 나 많지 않지.
너 막 아니 인터넷에 막 올라와.
인터넷이요? <laughs>
<laughs> 인터넷에 막 올라와. 너 친구들과의 그런 어떤 만남들.
만남들?
아니 옛날에는 너가 사람들을 많이 안 만났어.
응. 음.
바쁘고 그래서 간단하게 일 끝나면 그냥 한잔 하고 막 그래 내 시간을 안 보냈어.
음.
근데 너가 내 시간을 갖기 시작하고 막 사람들 만나고 그러니까 좋더라.
음.
보기 좋더라.
어쩔 수 없이 작품을 하다 보면 작품에서 생긴 인연들이 그렇게 되는데.
그러니까 왜 작품이 안 끝나냐고. 아니 얼마 전에 전화했을 때도 또 딴 데 있었고.
맞아, 맞아. 계속 해야지.
아니 난 왜 그렇게까지 너가 열심히 하는지 모르겠어.
근데 나는 내가 조금 뭐 잠깐이라도 미역국이다.
계속 기다리고 있었어요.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 끝까지 부르기 좀 긴데, 그치?
사랑하는 현아 언니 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두꺼운 펜으로 썼네.
그럼 짧게 쓰려고.
<laughs> 현아 언니 하트. 늦었지만 생일 축하해. 많이 바쁜 언니를 위해 잠 잘 자라고 귀요미 잠옷을 준비했어. 크게 입으면 좋으니까 많이 큰 걸로 골랐어. 나랑 커플로. 앞으로도 건강하자 우리. 항상 언니의 모든 일을 응원해. 늘 고맙고 love you 수지. 오, 오케이. 눈물이 안 났어.
잠깐만. 되게 잘 우는데 왜 눈물이 안 났지?
눈물이 많이 안 나네 오늘.
좋아, 오늘은 아니야, 안 울어요.
울어야 돼? 근데 이따 울 거야.
왜?
또 토크하다 보면.
아, 뭔지도 모르는데 일단 울 것 같아. <laughs>
그 템포가 좋네 지금.
그래?
요즘 컨디션 좋나 보네.
컨디션이 좋은 게 아니라 각성 상태. 그냥 계속 요즘 촬영이 많으니까 그냥 계속 약간 텐션이 이런 건가?
좋은 거지 뭐.
눈에 점 잘 뺐다.
그래?
눈 아래에 점이 있었거든요.
흰자에. 근데 나는 근데 은근 마음에 들기도 했어, 그 점이.
아, 근데 나도 그건 있어. 너는 항상 뭐 귀가 더 컸으면 좋겠어 이런 게 아니라 너는 난 괜찮은데 나름? <laughs> 약간 이런 사고잖아. 수지식 사고. 부어도 귀여운데?
귀여운데? <laughs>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 지금 네가 하는 얘기가 너무 잘 알아. 눈에 있던 점도 괜찮은데?
나쁘지 않은데?
<laughs>
맞아, 맞아. 그랬었어. 너무 맛있다, 이거.
맛있다. 진짜 맛있다. 대박이야. 근데 사케랑 먹어야 될 것 같지 않아? 아니야, 먹어.
사케 어딨어?
사케?
응.
내가 살게. 아, 이런 거 하지 말라고 했는데.
내가 하려고 그랬어.
그러니까 나 너가 하기 전에 하려고 지금.
내가 하려고 그랬는데.
그러니까 그 사케 먹으러 오면 사케 내가 사케 이건 무조건 해야 되는데.
사케 내가 살게. 내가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내가 먼저 사케 먹을까?
응. 누르는 건가? 아, 그냥 돌렸다는 거였어. 이렇게 꿀렁꿀렁 거리지.
나오는 거 아니야?
<laughs> 샴페인 사신 거 아니에요?
좀 멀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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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해.
의심해.
어? <laughs>
배우다 배우.
줘.
맛있다.
맛있다. 나 아까 너 언제 만나냐 그래가지고 아, 1년 전 이랬더니 생각해보니까 내가 인스타에 너랑 만나서 논 사진 올렸더라고. 근데 자꾸 까먹어. 이제 너무 오래됐어 우리가. 우리 얼마나 됐지?
뭐 만난 지?
사귄 지.
한 4년 정도 됐나?
그래. 어떻게 14년이 지나지?
그치? 시간 너무 빠르지 않아?
두 분 우정을 위해 저희가 준비한 소소한 선물.
네. 네.
소소한 에르메스?
진짜 소소해요.
MS MS.
잠옷 같은데?
너? <laughs> 다 우리를 재우는 거야?
<laughs> 우와, 이거 이따 우리 입자.
네.
어머!
공주 등장. <laughs> 이거 입자 진짜 있다. 어머. 할 말 있을 때 이거 이렇게 하고 갈까?
발언권.
발언하고 싶을 때. 약간 반박하고 싶을 때.
좋아, 좋아. 이거 여기 두자. 우정 반지인가 봐. <laughs> 가성비가 좋네. <laughs> 감사합니다. 근데 진짜 귀여워.
감사해요. 진짜 귀여워.
나 배고팠거든.
먹어. 좀 먹고.
응, 먹고 있어.
천천히 해.
미역국 한 그릇만 더 달라 그래야겠다. <laughs> 언니, 우리 그냥 만난 거라고 착각한 것 같아.
응? 아, 미안해.
<laughs> 방송. 근데 너무 좋다. 방금 너무 나도 갑자기 까먹었거든?
그지?
언니가 갑자기 이제 언니 핸드폰 보면 멀티 안 되거든요.
맞아. 전혀 안 돼.
아무리 얘기해도 멀티가 안 되거든요.
아무리 얘기해도 아무것도 못해요.
그래서 내가 뭐 하고 있구나 또 하려고 그랬는데.
애들한테 문자 했거든.
누구?
뭐 희령이랑 나나한테 뭐 하냐고.
아, 진짜?
오늘 걸스 나잇이야? 나 짐 싸야 되는데.
네.
<laughs> 정말 다짐했는데.
너 짐 진짜 잘 싸잖아, 빠르게.
나 짐 이틀 동안 싸야 돼. 뭐 한대?
이리 와.
멀티가 안 돼가지고.
그런 거 왜 계속 하는 거야? 관심 있어 보이잖아. 그렇게 하지 마.
왜?
그 상대방이 진짜 오해해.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너한테 낯선 사람이야. 아, 제가 고민이 있는데 하면서 턱 깨봐. 하지 마. 금지야. 불법이야. 이렇게 해볼래? <laughs> 이게 차라리 오해를 안 할 것 같아. 왜냐면 너가 오해하기 좋은 스타일인 게 뭔 줄 알아?
어.
너가 누구에게나 좀 친절해.
친절하니까.
어.
난 친절한 게 좋아.
나도 그런 게 좋아. 오해하면 어떡해.
뭐 어떡하겠어.
근데 나 그거 진짜 그건 하나는 사과할게.
뭐?
수지 flirting 때문에 너 몇 년 동안 그거 하고 다니는 거.
뭐? 아니야. 근데 나 은근 즐겼어.
수지 flirting이라고 쳐본 적 있어?
쳐봤어.
정말 아직도 해.
근데 그게 나는 아직도 왜 그게 그렇게 된 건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약간 이렇게 좀, 아니 그냥 좀 너무 특이해가지고 한 번씩 해보려다가 이렇게 된 건가 싶기도 해.
나도. 너 때문이어서 그거.
그 실제로 내가 많이 하더라고. <laughs>
아니 오늘 와서 계속했어 너.
많이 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얘를 너무 피곤하게 만들었나?
아니야, 아니야. 난 굉장히 재밌었어.
그 생각을 오늘.
그게 그렇게 화제가 될 줄 몰랐지.
업데이트 버전 없어?
업데이트 flirting?
응. 그건 거 같은데 지금?
업데이트 flirting?
미안해 미안해. 잠깐 잤어.
나 언니가 진짜 웃긴 것 같아. 아니, 내가 아직까지 나도 쓰는 말이고 언니가 썼기 때문에 쓰는 말이고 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 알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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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Sad story가 난 그렇게 웃겨.
<laughs> 아, sad story라는 말? 아, 맞아. 아, sad story.
얘기하잖아. 이건 sad story야.
아, 야.
난 그게 너무 웃긴 거야.
그리고 얘가 무슨 얘기하면 아, sad story네. <laughs>
그 나도 써. 그 나는 그게 진짜 나는 이제 너무 좋고 진짜 sad story라서 쓸 때가 많은데 아무도 안 웃고.
아, 써? 어. 음.
그러니까 이게 나만의 포인트인가 봐. 언니 5초 드라마도 좋아하잖아.
5초 드라마. <laughs> 내가 만든 건데 5초 드라마. 5초 드라마에 웃는 사람 근데 얘밖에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드라마인데 5초예요.
해보자, 해보자.
<laughs> 뭐 예를 들어서 아 뭐 그때 그랬다고? 예, 그치? <laughs> 그리고서는 전화?
전화 받아야지, 전화.
전화 뭐지? 너가 해봐. 5초 드라마.
뭐라고? <laughs>
이게 끝. 근데 이거 얘만 웃어, 얘만. 그러니까 뭐라고? 끝.
언니 5초 드라마 요즘 안 했지?
요즘에 5초, 아유, 야, 5초 드라마에 웃는 사람 너밖에 없는데. 5초 드라마 이거는 사실은 내 진짜 옛날부터 몇 10년 전부터 밀었던 거잖아, 5초 드라마. 근데 요즘에 그렇게 숏폼이 유행하고 하는데 5초 드라마 나오더라.
그러니까 언니가 미리 본 거야.
근데 내가 항상 당신 지금 뭐라 그랬어? 컷! 응.
컷.
나 항상 이거였잖아.
난 진짜 5초 드라마 너무 웃겼어.
5초 드라마 진짜 웃기지. 그러니까 난 이렇게 센스 있는 이런 남자를 만나야 돼.
그니까.
너한테 딱 5초, 수지 씨, 5초 드라마 한번 보실래요? <laughs> 근데 sad story예요. <laughs> 이 수지 이상형. <laughs> 이렇게 되는 거거든.
아, 내 이상형이네.
아, 노남 같은 거.
새드스토리라고 한 적 있어? 방송에서?
있는 거 같은데? Crying time이라는 말은 한 적 있어. <laughs> Crying time.
저번에 방송에서 팔크라이 했잖아.
응. 예. 팔크라이.
맞지?
오늘 진짜 지금 0 크라이. 솔직히 내가 왜 안 우는 줄 알아? 아래 뭐 그렸거든. 이거 지워지면 난 배신이야.
밑에 라이너로 그렸구나.
나 진짜 이거 안 그리는데 그렸거든. 괜찮지?
근데 조금 지워졌어. 이미.
오케이.
아, 근데 예뻐.
수지는, 나는 진짜 수지한테 진짜 너무 고마운 게, 수지는 내 자신감, 자존감 지킴이.
지킴이야?
완전 지킴이지.
그래?
내가 가서 누가 이렇대 이러면 너가 언니 그걸 왜, 그 사람 이상하네. 왜 그런 말을 해?
맞아.
너는 그래. 나는 어디서 막 이렇게 막 상처를 받고 하면 막 <laughs> 뭔지 알지? 왜? 그래서 내가 그렇대 이러면은 내가 언니 누가 그래? 누가 그렇게 무례하게 말해?
이상한 사람이네.
이상한 사람이네. 이렇게 하잖아.
이상한 사람이 맞지, 사실.
최근에 이제 약간 느끼는 거 있어? 뭐 일하거나 살면서?
인생 같은 거?
느끼는 거.
나는 요즘에 제일 많이 하는 생각이 그냥 사람이니까라는 생각을 제일 많이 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뭔가 사람이니까 그럴 수 있지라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어. 진짜로. 아까 만약에 누가 좀 짜증을 내도 왜 저래 할 수는 있지만 생각해보면 저 사람도 사람이니까 뭐 어떤 뭐 일이 있었겠지. 원래도 화가 많이 없는데 그냥 별로 그렇게 화날 일도 없고.
그래도 더 평화로워 보여.
사람... 나는 언니를 항상 따뜻하다고 느끼잖아. 그러니까 결국 따뜻한 사람은 힘이 있다고 생각하는 게 사람 마음이 또 이런 따뜻한 사람을 좋아하게 될 수밖에 없는 거지. 언니 울 거야? <laughs> 약간 지금 왔는데.
짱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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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리베이터 엉덩이 댄스. 오케이. 됐어.
귀여워.
들어갔어, 들어갔어.
할 거. <laughs> 일단 입어, 입어, 입어. <laughs> 더웠네. 저 언니 더웠네.
힘들어. 말해, 말해.
더워, 더워. 아니 여기가 더웠어? 아니면 여기가 좀 힘들어?
아니 배가 좀 그래요.
아, 그치. 잠깐만, 나도 저 입어야겠다. 나 조금 힘주고 있는 거 힘들거든?
야, 너 진짜 힘들어 보여.
나 힘들어.
귀엽다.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상한데? <laughs>
아니야, 다람쥐 같아.
어때?
괜찮다니까. 그냥 이러고 있으면.
벌써 이상한 패션이라고 <laughs> 생각했을 수도 있잖아.
그냥 벗으면 안 돼?
이거 꼭, 꼭 이거 보여주세요.
야, 야, 야. 아니 그게 아니라 중간에 잘릴 수도 있잖아.
과정을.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과정을 꼭 보여주세요. 이상한 패션이잖아요.
아 잠깐만, 나 딱 봐봐.
아, 너무 이상한 패션이야.
아, 안 이상해 보여 지금은. 지금 전혀 안 이상해.
입는 거 보여주세요.
아 지금 전혀 안 이상해. 지금 전혀 안 이상해.
우리 최근에 오랜만에 만났을 때 너무 웃겼던 게 우리가 만났어. 딱 만나서 안녕 하자마자 조목밤 나와였나? 뮤직비디오 나와였나? 뭐 그래가지고 알겠어 이렇게 하고 바로 회사에 전화해서 날짜 잡아. <laughs> 나갈게 나갈게 당연히 나가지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도. 근데 어쨌든 그때 그냥 대충 얘기해 놓은 거고.
아니 대충이 아니라 얘는 내가 그렇게 살짝 얘기해도 내 마음을 알아줘. 그러니까 내가 부끄러우니까 막 이렇게 막 이러지 않아도 내 마음을 알아주고 하고 딱
근데 나는 그게 좋은 거. 언니가 만나자마자 나와. 그래서 <laughs> 나갈게. 전화해서 날짜 잡아.
뮤비 나와. <laughs>
그리고 언니가 웃겼던 게 뮤비를 뭐 나와달라고 했는데
내가 한 시간 안에 찍을게.
말이 안 되거든요?
<laughs> 아니 근데 진짜로 한 시간 안에 찍을게.
근데 내가 진짜 얘기했잖아. 나 지금 이제 내일 가잖아.
그래서 못 찍는다고?
아니? 그때 얘기했는데 언니가 그 이후로 연락이 없던데?
이미 널 위해서 곡을 쓰고 있어요.
날 위해서?
10월 18일 발매야.
아, 그래?
아무튼 그래서 내가 잘 정리해볼게. 나 화장실 갔다 올 테니까
응.
잠깐 기다려줘.
같이 가자.
같이 가자.
공주들은 화장실 같이 가.
공주는 원래 화장실을 따로 안 가요.
이거는 나한테 말해야 될 텐데?
나는 너무 고맙지. 근데 나는
너한테 뭔가 심하게 하는 사람들한테는 내가 그게 안 돼. 나는 어쨌든 이거 너무 사람들 나빴어라고 나한테 한마디라도 하면 내가
오늘 영크라이 실패다.
아래 이거 지워졌지. 하, 진짜 비상의 무기였는데.
<laughs>